작지만 완벽한 한입 배꽃 속에 육회를 담았어요. 이런 찍기틀을 이용해서 배를 찍어 모양을 낼 거예요. 육회에 간장, 올리고당, 꽃소금, 마늘, 참기름, 매실청을 넣고 버무려요. 배는 슬라이스해서 꼬틀로 예쁘게 찍을게요. 찍은 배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배 두 장 사이에 육회를 샌드위치처럼 끼워요. 통깨, 쪽파, 잣을 올리고 메추리알 노른자로 마무리할게요. 남은 배는 잘게 썰어 무수링에 깔고 육회를 올려 한입 사이즈로 완성했어요. 배꽃 한입에 담은 육회 보기만 해도 행복하죠? 오늘은 감성 가득한 한입 육회로 특별한 한 끼 즐겨보세요. 오늘도 뚠스얌이었습니다.